안녕하세요. 300 주식TV입니다. 내일 2월 5일 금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LIG넥스원인데요. 이 종목은 오늘 이 전고점 43,200원짜리를 오늘 살짝 돌파하고 마감한 모습인데요. 거래량 또한 제법 터진 모습입니다. 이 종목은 차트의 흐름이 매우 정석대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. 한번 보시면 이날이 기준이 되는 날이고요. 대량 거래를 수반한 이런 윗꼬리가 긴 양봉이 나오게 됩니다. 이 고점이 중요하고요. 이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상승이 나왔었죠. 정확히 상승 N자의 목표치만큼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았는데 이 지지받는 자리가 정확히 이 돌파된 전고점 이 자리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 정도 지지를 받았고요. 이 상승 N자만큼 올라간 자리에서는 한 번, 두 번, 세 번 저항을 받게 됩니다. 이런 다중고점 이 자리를 돌파하고 나서 한번 시세가 더 나왔고요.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는데 또 정확히 이 돌파된 이 다중고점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방으로 방향을 튼 모습입니다. 차트의 흐름이 굉장히 예쁘게 진행되고 있고요. 이 종목의 목표값은 이 상승 N자의 목표치 5만원 정도 되고요. 여기서도 만들어졌는데요. 이런 상승 N자의 목표치 또한 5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. 거기까지는 보러 갈 확률이 높다고 판단되고요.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이 5만원짜리가 이 하락하는 242평에 부딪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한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. 지금 조금 아쉬운 점이 지수가 그 21선을 오늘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서 살짝 부담은 되는데요. 종목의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번 스윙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수 포인트는 이 돌파된 이 고점 라인이 43,200원이죠. 이 정도 이 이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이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넷게임즈인데요. 이 종목은 흐름이 이 첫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받았는데 이 조정폭이 전체 상승폭의 이 50% 부근에서 조정을 마무리하고요. 이 전고점 한 번, 두 번 이렇게 만들었던 전고점을 거래를 강하게 실으면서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. 내일도 유심히 잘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
아쉬운 점은 오늘 시간의 단일가가 3.43% 떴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요. 그래도 뭐 대응 방법은 똑같이 장 초반에 매수 포인트가 나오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타이밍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. 이 종목은 이 전고점 이 자리를 살짝 돌파한 후에 눌렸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입니다. 지금 이 음봉의 이 고점 44,200원 자리를 오늘 살짝 돌파하고 마감한 모습인데요. 이렇게 됨으로써 이 아래에서 이런 짧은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생기게 되고요. 이 자리가 대략 전고점 라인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목표치가 이 정도 되는데 이 고점을 또 돌파하게 된다면 한번 또 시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최근에 이제 우주항공 테마가 매우 강한 모습입니다. 이 종목도 이 우주항공 테마에 속해 있고요. 뭐 쎄트렉 아이, 인텔리안 테크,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, 비츠로테크 이 종목들이 초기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이런 종목들이 조정을 받는 동안에 오늘 AP위성과 한국항공우주가 강하게 또 시세가 나온 모습입니다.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약간 위치가 좀 애매한 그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그래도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자리, 이 근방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종목은 티케이케미칼인데요. 이 종목은 패턴이 이날 고가 20% 이상인 이런 양봉이 나오고요. 다음날 거래가 감소한 양봉, 다음날 거래 감소한 음봉, 이런 패턴이고요. 이 패턴 뒤에 다음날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. 제가 녹십자 셀에서 여러 번 설명을 드렸었죠. 이 자리 이렇게 고가 20% 이상인 양봉, 다음날 거래가 감소한 양봉, 그리고 다음날 거래 감소한 음봉이 나왔고요. 이후에 고가가 20.66%인 이런 시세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또 아미노로직스 이런 종목들 이날 고가 20% 이상인 양봉, 그리고 거래 감소 양봉, 거래 감소 음봉, 이 뒤에 고가가 23.48%까지 나왔었고요. 이런 티케이케미칼도 이런 패턴이기 때문에 내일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역시 대응 방법은 장 초반에 3분봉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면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